자, 그러면 뭐, 뭐, 뭐라고? 황태.
황태 더덕구이 두 개, 황태해장국 하나 이렇게.
이거 두 개, 예, 이렇게 두 개라는 게 이 인 하나, 그러니까 두 개, 두 개.
그러니까 이 인하고 이거 황태해장국 하나.
맞아요. 언니가, 언니가 말하신 게 맞아요.
맛을 봅시다잉.
잘 먹겠습니다.
이게 국이야? 황태를 오래 끓이면 이렇게 되는 게.
황태랑 뼈랑 머리랑 다 넣고 끓여서.
그러니까 황태 뼈. 이거는 더덕인데, 음, 더덕향이 아주 물씬 풍기네. 요거는 강원도에 와서, 인제에 와서 황태를 안 먹으면 안 되지. 그래서 먹어봅니다.
이거 황태 유명해?
음, 일단 꼬들꼬들하면서 약간 매콤하면서,
어, 식당 맛있다.
음, 맛있냐.
나물 같은 것도 이렇게
세 가지.
맛있는데?
더덕 맛이 어때? 좋아? 달콤하다. 달콤하고 아삭아삭. 폭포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좋은데?
음, 그렇지. 폭포를 먹으면서. 음.
근데 괜찮은데?
음, 맛, 맛 좋다. 성공이야.
명란젓 시기. 어때, 맛이?
국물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.
음.
진한, 진한 국물이 너무
원래 그리고 강원도는 두부가 또 유명한데 두부도 먹어도. 음, 맛이 담백하니 다 맛있네, 그지?
국물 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서 싹 먹었네. 이 밑에서 보니까 또 틀리네. 엄청나네, 폭포 길이가. 물, 이걸 뭐라고 하냐, 막 물 이렇게 떨어지는 걸?
폭포.
아니, 폭포인데. <laughs> 물, 아니, 이거 물 방울 막 오래 오잖아.
인공폭포?
시원하게. 바람도 불고, 기가 막히네. 매바위 폭포입니다.